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이번 주간은 80주년 광복주일 주간입니다. 아버지께서 일제 압박에 힘드는 중에서도 이 나라를 보호하시어 믿음의 조상들이 굳건히 지킨 이 나라를 우리 후손들에게 물려주셨습니다. 하지만 지금 우리 시국에는 많이 어려움이 있습니다. 오늘도 이 나라를 사랑하여 주시고 믿음을 굳게 세워주신 우리 기독교인들, 아버지의 자녀들이 늘 깨어 주님을 위해 간곡히 기도하는 기도의 말씀을 듣게 하여 주시고 그 말씀을 이 나라의 곳곳에 전파되어 하나님 나라가 공의와 정의가 살아있는 나라를 세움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 뜻에 온전히 순종하지 못하고 불평과 불만을 일세우며 아버지 뜻에 합당한 삶을 살지 못하였음을 고백합니다. 세상 속에서 살면서 믿음이 없는 사람들 같이 내 어로 살았음을 오늘 이 자리에서 고백합니다. 아버지 용서하여 주시고 그 모든 제약 속에서도 저희들을 눈동자같이 보호하여 주신 아버지의 사랑을 늘 감격하면서도 아버지 말씀에 순종하지 못함을 오늘 이 자리에서 머리 숙여 깊이 회개합니다. 아버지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 대한민국을 자유민주주의 국가로 세워주시고 모든 어려운 압박에서도 지켜주신 하나님, 늘 변함없이 이 나라를 지켜주심을 믿습니다. 우리 믿음의 조상들이 이 나라를 위해 기도하듯이 우리도 깨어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아버지, 광복절을 맞이하여 이 나라가 우리 민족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대한민국을 자유 대한민국으로 세워주심을 오늘 이 자리에서 또 한 번 감사드립니다. 말씀이 믿음의 조상이 이 나라를 믿음으로 세웠듯이 우리도 그 믿음을 지켜서 우리 후손들에게 물려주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는 믿음이 굳건하지 못합니다. 요즘 교회를 보고 있으면 마음이 많이 아픕니다. 그 모든 것이 우리의 죄악임을 깨닫고 하나님께 자복하고 회개하는 회개의 목소리가 기도원에서부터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다시 창조 질서를 회복하는 초기의 초대교회의 믿음으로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이 나라가 아버지가 세우신 나라임을 믿습니다. 이 나라를 긍휼히 여기심 또한 믿습니다. 인간의 힘으로 많이 나가 외쳐봤지만 오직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음을 더욱더 절감하고 절감하는 그런 시간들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아버지, 오늘 또 어느 다락방 구석에서 이 나라를 위해 기도하는 기도의 목소리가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잘못한 것만 보시지 마시고 지금도 믿음을 지키며 이 나라를 위해 기도하는 우리 기도의 믿음의 조상처럼 우리도 우리 후손들에게 떳떳한 대한민국을 물려줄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조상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자리에 서서 아버지께 늘 무한한 은혜를 감사하면서도 온전한 믿음으로 우리 후손들에게 전하지 못해 젊은이들이 교회를 떠나고 있습니다. 마음이 많이 아픕니다. 아버지, 그것이 우리 삶으로 자녀들에게 보여주지 못함을 또한 회개합니다. 젊은이들이 돌아와서 젊은 목소리로 강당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날까지 우리가 기도를 끊이지 않게 믿음을 굳건히 세우는 그런 가정가정들이 되게 아버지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오늘도 나라를 위해 많은 곳에서 힘쓰는 우리 대한민국의 국민들이 있습니다. 그들에게도 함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오늘 출애굽 12장 11절에서 14절 말씀을 들고 강당에 서는 우리 오경훈 목사님께 성령의 곡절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또 그 말씀을 듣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듣게 하여 주셔서 그 믿음이 그냥 믿는 믿음이 아니라 깨어나 부르짖는 믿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곳곳에 보이지 않는 곳에서 봉사하고 있는 우리 많은 사역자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그들에게도 동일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교회에 떠나 있는 우리 교인들 또한 많이 있습니다. 그들이 다 교회로 돌아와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더 높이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는 그런 교회의 모습으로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대한민국, 하나님이 사랑하는 이 땅, 하나님 말씀이 살아 움직이는 이 땅이 되게 전도의 문을 활짝 열어 주시옵소서.
아멘.
모두가 하나님을 찬양하며 또 어느 곳에서나 하나님을 겸손히 여기는 그런 위정자들이 이 나라를 지켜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 교인들, 하나님의 자녀들이 믿음 없음을 후회하며 믿음 없음을 자복하고 회개하며 성령의 불길이 불같이 일어나는, 그래서 우리 대한민국을 다시 옛날에 공의와 정의가 살아있는 나라로 다시 돌아갈 수 있게 아버지께서 오늘 또 역사하여 주심을 믿습니다.
아멘.
보이지 않는 곳에 봉사하는 봉사의 손길들, 또 아직까지 다음 한 주간에 우리 성경 어린이 성경 교실을 마지막까지 축복하여 주시고, 또 은혜의 말씀이 되는 그들에게 우리 믿음의 조상들이 우리에게 믿음을 물려주듯이 우리 후손들에게 믿음의 자리에 늘 앉게 아버지, 우리가 믿음으로써 또 생활로서 우리 후손들에게 보여줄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생활을 할 수 있게 늘 깨어 기도하게 하시옵소서. 오늘 또 호산나의 찬양을 받으시고 또 보이지 않는 곳에서 하나님께 부르짖는 기도가 아버지께 온전히 응답될 수 있도록 우리 오경훈 목사님 강단의 말씀 선포할 때 성령의 갑절의 은혜가 넘치기를 간절히 기도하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